네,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예, 뭐뎌티비 오도방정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오늘은 새만금 석축에 한번 나와봤습니다. 예, 우리 구독자분께서도 삼치 낚시하러 언제 가냐고 이렇게 저한테 어, 요청을 해주셔가지고 제가 오늘은 보트가 아닌 자, 워킹 삼치 낚시 한번 하러 왔습니다. 예, 저번에 왔을 때는 씨알이 조금 잘 잘했는데 아, 최근 소식을 들어보니까 씨알이 그래도 한 사십 정도까지는 나오더라고요. 네, 그래서 그걸 이제 확인하러 제가 오늘 나왔습니다. 네, 또 마침 저희 구독자분과 함께 동출하게 되었어요. 연락이 되어서 아, 즐거운 낚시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뭐가 됐든 삼치 큰 거 잡으러 자, 삼치 낚시 자, 출발하겠습니다. 자, 그것이
뭐더냐 시방 뭐뎌 뭐뎌 티비.
장비 소개 한번 하겠습니다. 자, M대, M대 농어대인데요. 이 농어대에다가 삼천 번 릴 감았고요. 자, 버클리 P 이 점 오 합사를 달았습니다. 자, 평소와 마찬가지로 아직까지 씨알이 크지 않기 때문에 자, 일반 카드채비 삼 단, 자, 삼 단 카드채비 달았고요. 그리고 삼십이 그램짜리 꺽스푼을 이렇게 달아보았습니다. 자, 요 장비로 오늘 큰 삼치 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딴따라란 따라라란 딴딴. 자, 이제 첫 번째 캐스팅을 가볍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볍게 딱. 처음 캐스팅은 무조건 가볍게 하겠습니다. 자라따라따따따라라따. 야, 새만금 낚시가 참 편하고 좋아요. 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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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오, 라이징도 있네. 여기에서 속으로 한 삼십삼 초 세잖아요, 그죠? 삼십 초 세고 랜딩을 이제 천천히 한단 말이에요, 이렇게. 천천히 하다 보면은 밑걸림이 있다 보면은 톡 치거나 뭐 이런 현상이 있단 말이야. 그럼 그때는 배를 들어야 돼. 아니, 아니, 들어서 지그시 감아주면 돼.
아니면 속도를 조금 더 올려서 조금 빨리 감아줘도 되고. 그렇게 해서 좀 극복해 나가야 돼요. 여기는 원래 밑걸림이 많아. 원래 원래 많은데요. 음, 그래서 그걸 해결하는 방법도 찾아내야 돼요. 이게. 새벽에, 그러니까 동트기 전에는 스푼을 쓰고, 막 동튼다 하면은 그때 이제 메탈을 쓰면 돼. 왜냐면은 반짝거리는 강도가 얘가 더 심해가지고 얘가 호기심을 더 발동시키거든. 그러니까 그렇게 하면 돼요. 그리고 오늘 라이징이 별로 없어. 라이징이 삼치 뛰어다니는 게 보여야 되는데 삼치가 별로 없단 말이지. 조금 힘든 낚시가 될 수도 있는데 그래도 열심히 해봐야지 뭐. 들어 올려, 들어 올려, 팍 들어 올려, 팍 들어 올려. 그렇지. 와, 씨알 좋아. 와, 좋았지? 내가 말했지, 있다고. 왔다고 얘기했잖아, 내가 왔다고. 씨알 좋다. 좋아, 좋아. 그렇지. 왔어, 왔어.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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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어, 저 박았다. 오, 안 박았다. 어이, 씨발. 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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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 나 빠진 줄 알았네. <laughs> 좋았어. 아, 이거 뭐야? 아, 이거 광어잖아. <laughs> 야, 옆구탱이 걸렸네, 옆구탱이. 이야, 광어 잡았습니다, 여러분들. 와, 유후. 광어를 잡았네. 이야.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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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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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야. 아야, 가만히 있어봐, 가만히 있어봐. 가만히 있어봐. 삼치 잡으러 왔는데 광어가 걸렸네. 아이, 감사해라, 이거. 우리 용왕님이 또 나왔다고 또 한 마리 또 딱 주셨네. 나도 썸네일 가야 된단 말이야, 지금. 아, 광어 한 마리. 야, 썸네일, 이게 광어 폭이 너무 커가지고 썸네일이 힘든데, 이거. 광어. 자, 새만금에서도 이렇게 광어가 나옵니다. 기가 막히네. 우후. 우후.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옛날에 어민이 나한테 얘기했거든. 고기 안 잡힌다 가니까 뭐라는 줄 알아? 제일 먼저 들어오는 고기가 광어고 제일 마지막에 들어오는 고기가 광어래.
오케이, 왔다. 뭐야 이거, 에럭인데, 에럭. 에럭, 에럭. 뭐지 이거? 잡긴 잡았는데. 야, 고등어다. 고등어. 야, 고등어가 왔네. 와, 깜짝 놀랐네. 와, 진짜 맛있게는 생겼다. 아하, 잘 자란 고등어가 맛있기는 한데. 음, 뭐가 있는데? 랄랄랄라. 헐, 이게 뭐야? 헤헤, 어이가 없네. 난 뭐가 걸렸다 했더니 풀치 한 마리가 왔네. 이렇게 풀치. 에헤, 못 쓰겠다. 이거 너무 얇다 이거. 역시 문제는 비거리였습니다. 비거리.
네, 이렇게 제가 새만금 해넘이 포인트 앞에서 낚시를 해보았습니다. 네, 올해 좀 안 좋은 소식이 있는데요. 오늘 말고도 어, 며칠 동안 이 해넘이나 이 석축 쪽에서 낚시를 해봤는데, 어, 올해는 유난히 음, 삼치가 씨알은 크기는 한데 어, 작년보다는, 작년보다는 어떻게 보면 조황이 그닥 좋지는 않습니다. 아, 올해 윤달이 껴서 그런다고 뭐, 뭐 그럴 수도 있겠지만 뭐가 됐든 현재로서는 저 조황이 좋지 않습니다. 어, 오늘 뭐 광어 조그만 거 하나 하고 뭐 고등어 뭐 그렇고 뭐, 뭐 풀치 낱마리 뭐 작은 거 하나 잡긴 했는데요. 근데 삼치를 잡으려고 지금 오늘 들어왔는데 삼치가 어, 삼치를 한 마리도 못 잡고, 우선은 표면에 이 물 표면에 보이는 뭐 전어대나 아니면 고등어대나 뭐 요런 것들이 눈에 보이지 않고, 그 삼치도 간간히 입질이 있어야 되는데 삼치 입질은 아, 오늘은 전혀 받지 못했습니다. 계속해서 새만금 석축을 또 출조를 해가지고 조황이 살아나는 대로 우리 여러분들께 예, 방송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네, 구독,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이만 뭐더는 물러가겠습니다. 예, 다음 영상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안녕히 계세요.
뭐더냐 시방. 뭐뎌? 뭐뎌 티비.